S, A, B, C, D로 제가 나눴고요. 요번에는 진짜 어려웠어요. 아, 이거 진짜 킬러보다 더 어려웠습니다. 탈진퍽 제외예요. 예, 탈진퍽 제외를 한다 하고 3개씩 다 뽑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모든 퍽들 다 둘러보고 나서 영상들도 다 보고, 예, 그래가지고 맞춰낸 겁니다. 기본적으로 유대감에 대해서 저번 퍽 티어 리스트 때 너무 낮게 줬다고 말씀하신 분이 계셨는데 유대감 단일이요. 네, 통찰력을 안 하고, 예, 근데 이번엔 통찰력 넣었습니다. 예, 통찰력이랑 유대감, 잠복근무, 과집중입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일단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D랭크부터 먼저 할게요. 자, D랭크는 갱생지도, 그 다음에 견고함, 스텔스 두퍼, 예, 세련된 회피, 어반과 자각을 줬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퍽은 갱생지도입니다. 왜 갱생지도가 좋나요, 량이님? 요번에 되게 괜찮다고 좀 생각을 했었던 게, 생존자 플레이를 정말 많이 했죠. 예, 생존자 플레이를 정말 많이 하면서 느낀 건데, 갱생지도는 가장 좋은 점이 하나가 있어요. 제가 예를 들어서 갱생지도를 들었으면 그 갱생지도가 제가 걸리면 풀리는데 팀원이 걸리면 풀리지 않아요. 이게 커요. 이거 하나 때문에 팀원을 치료를 할 수 있고 그 팀원이 발전기 돌리던 곳으로 가가지고 돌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점에서 이 갱생지도의 퍽은 다른 퍽 이상급으로 뭐 통찰력을 쓸 필요도 없기 때문에 한 자리에 차지해도 된다. 상당히 괜찮다라고 평가를 전 내릴 수 있어요. 그 인원 걸렸다고 해도 풀리지 않으니까 가가지고 치료가 가능하다. 발전기를 같이 돌릴 수 있다는 것 자체에서는 갱생은 괜찮습니다. 리그전에서도 간혹 보이고 있고, 그리고 그 현재 한국 서버 공방에서도 어쩔 때 한 번씩 보일 때가 있어요. 근데 갱생지도 같은 경우에는 정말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갱생지도 한번 플레이를 해주시고요. 그냥 오라를 보는 퍽이라고 생각하면 전범위. 예, 전범위. 예, 치료를 해서 아니면 안 해서 치료 997로 해가지고 일부러 그 오라를 연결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치료를 하는 것도 괜찮고 구출하는 것도, 구출당하는 것도 갱생지도가 연결을 해줘요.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좀 안 나오면 섭한 퍽이죠. 견고함입니다. 구상의 내구도가 떨어졌어요. 근데 구상의 내구도가 떨어진 상황에서 이거를 좀 제대로 획기적으로 굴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노련함이 있을 수 있어요. 그 노련함 25%. 아, 너무 애매해요. 근데 이 견고함 같은 경우에는 공구상자 풀로 채워줄 수 있고요. 구급상자도 풀로 채워줄 수 있습니다. 치료 속도에서 그만큼의 이득을 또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견고함도 많은 그 생존자, 그 고인물 생존자 유저분들이 고tier를 줬었는데, 이제 이번 메타에서는 이 견고함이란 것 자체를 저 티어를 줄 필요는 좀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카운터가 그 프랭클린 죽음이 있긴 한데 프랭클린까지 뭐 이게 다 0이 된 거를 다 채워주나요? 다 채워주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채워주면 뭐 되게 더 좋은 거고, 거기까지 잘 모르겠네요. 하지만 이 견고함이란 퍽은 이번에 뭐 필사의 조치랑 같이 끼거나 아니면 그냥 단일로 구급상자를 꼈어 하고 했었을 때 티어를 좀 더 높게 쳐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제가 두 퍽입니다. 클로뎃을 만났을 때 가장 많이 나오는 건데 저번에도 보셨지만서도 안 들키면 장땡이에요. 킬러 입장에서도 색채 퍽이 많이 안 나오거든요. 색채 퍽이 많이 안 나오는 그런 입장에서는 안 들키면 장땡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숨을 곳 없으면 안 씁니다. 거진 사람들이. 숨을 곳 없음을 거진 쓰지 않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또 본다면 이 어반이랑 자각은 티어를 높게 줘도 된다라는 거예요. 맞죠, 여러분? 어반이랑 자각 같은 경우에는 숨을 곳 없음 때문에 좀 티어가 떨어진 감이 있었는데 이제는 숨을 곳 없음 쓰지 않아요. 그래서 발전기 옆에서 그냥 돌리다가 그냥 어반으로 피하거나 자각으로 피하게 된다면 킬러 입장에서 뭐야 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안 돌렸나? 안 돌렸나? 이러면서 그냥 좀 그 시간을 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벌 때 팀원은 치료를 한다거나 구출을 한다거나 그리고 다른 곳에 가가지고 뭐 다른 역할을 한다거나 그런 게 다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반, 자각은 상위 tier D링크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퍽들은 회복력 그리고 가디언이에요. 저 무슨 퍽이죠? 그러니까 북미 서버에서 저게 이미지가 저렇게 돼 있나봐요. 가디언, 그 스티브 해링턴, 예, 가디언, 그 다음에 공감입니다. 이거는 뭐 국밥 퍽 중에 하나긴 하죠. 회복력. 회복력 같은 경우에는 치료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발전기를 빠르게 돌릴 수가 있을 뿐더러 그리고 치료 속도도 깨알같이 조금 그 이득을 볼 수 있고요. 어그로를 끌 때도 창틀을 빠르게 넘을 수 있습니다. 그 특히 고인물 생존자분들이 제일 많이 애용하는 퍽 중에 하나예요. 특히 그 스트리머 유저분들이 많이 쓰시죠. 그만큼 그 이 진가는 보증이 되어 있다 라는 거고, 저번에 발전기가 너무 빨랐어요. 너무 빨랐는데 게임을 끝나고 보니까 3 회복력인 거예요. 자기증명 없이. 자기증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두 명이서 같이 돌릴 때 발전기를 같이 돌리는 인원이 속도가 100%가 돼가지고 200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185 곱하기 1.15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가지고 거진 200%가 되는데 회복력은요 깡으로 100에서 109%가 되는 거예요. 뭔지 아시겠어요? 혼자 돌리면. 그래서 속도가 빨라요. 저거 정말 빠릅니다. 그 회복력 쌍으로 이렇게 앉아가지고 돌린다고 한다면 그것도 속도가 진짜 빠릅니다. 쌍 회복력이면. 회복력 같은 경우에 티어가 단일로 쓰기에는 상당히 괜찮고 어그로 끌 때도 깨알 같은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선 정말 좋은 퍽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좋아요. 따봉입니다.
그리고 요번에 또 공포조장 이런 게 나왔잖아요. 공포조장 이런 게 나왔는데 그러면 동질감의 티어가 떨어졌기 때문에 회복력을 채용해도 된다 생각해요. 예, 그 다음에 가디언입니다. 일러스트가 좀 다르긴 하는데 한 서버에서는 이 스티브 해링턴으로 되어 있죠. 근데 구출하면 저렇게 표시가 됩니다. 가디언. 아, 당연하죠. <laughs> 이거 왜 좋냐. 다인큐를 하든 솔큐를 하든 구출을 하면요, 그 생존자가 이동속도가 빨라지고 제가 킬러의 위치를 볼 수 있고, 그 다음 그 사람은 핏자국이랑 그 발자국을 남기지 않아요. 근데 이게 정말 큽니다. 한섭 뉴비 킬러 유저들은 보통은 빡 tunneling, 아니 빡 캠핑을 하거든요. 그 점에서 이 가디언 한 번만 뽑으면 특히 외구 이런 애들은 이게 멘붕이에요. 아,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러다가 그냥 게임 그냥 뭐 램법하거나 그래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tunneling 단일 그 tunneling만 올인하는 그런 킬러들은 운영을 못합니다. 나중에 운영을 못해요. 어떻게 발전기를 굴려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저 가디언 하나로 잘만 뽑게 된다면 생존자를 안전하게 구출할 수 있고, 그리고 게임 판도를 확 뒤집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확 뒤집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tunneling 방지용인데 이동속도 증가까지 깨알같이 있어가지고 거진 가디언 속도를 받으면 4.4 정도 되나요? 7%가 정도 아무래도 뭐 4.4 정도는 안 되네요. 아, 뭐 그 정도 속도가 되는데 다른, 아니 되지. 왜냐하면 그 처음에 구출되면 속도 더 빨라지잖아요. 빨라지고 빨라지고 그게 두 개 중첩이 됩니다. 가디언. 그렇기 때문에 저 멀리까지 그냥 갈 수가 있다. 파도도까지 갈 수도 있다. 그래서 가디언 티어는 저는 아주 고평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감이에요. 아, 또 안 나오면 섭하죠. 공감의 티어 이제 좀 아주 많이 올랐을 겁니다. 물론 공포조장이 있긴 하지만서도 어차피 뗄 때가 있으니까 팀원을 치료를 해줄 수 있죠. 구급상자 너프로 인해서 본인 자체가 힘들어진 상황에서 공감으로 가가지고 치료를 해줄 수 있을 뿐더러 팀원이 또 한섭 같은 경우에는 그냥 치료를 안 하고 발전기를 돌리는 메타에서는 강제적으로 그냥 오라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범위 같은 경우는 128m라고 아주 광범위한 범위에서 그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한섭 기준 공방 1tier 오라 퍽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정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물론 동시장 있고 다 이랬는데 그래도 공감 같은 경우에는 무난싸다. 바풀 얻기도 괜찮고 팀원한테 그 힐러 세팅을 해가지고 플레이를 할 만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기회창, 식물학 지식, 그리고 양입니다. 량이. 자, 여러분들 이렇게 시청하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것도 정말 생각을 많이 했어요. 식물학 지식이 C냐 B냐 생각을 했는데 식물학 지식은 솔직히 좋아요. 식물학 지식을 티어를 더 낮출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거진 지금 메타퍽으로 그 자리 잡았죠. 제가 이 패치가 넘어오면 식물학 지식 무조건 메타퍽이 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대로 됐죠. 기회창 같은 경우에는 일명 킬러 유저들이 제일 싫어하는 퍽 3 중에 하나죠. 이젠 호재가 <laughs> 사라졌기 때문에 저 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명 그 맵 디렉터가 판자 찍어내기로 맵을 많이 만들어요. 그러니까 판자 최소거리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뭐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하지만 킬러를 많이 플레이를 안 해봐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맵 하나에다가 큰 집 옆에 판자를 그냥 4개를 찍어버리거든요. 생각이 없이 그 창틀 하나 만들고 나서 판자 4개를 찍어 놓습니다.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만들어요. 만드는 이유는 제가 뭐 생각을 해서든지, 좀 킬러를 많이 안 해본 것 같아요. 예, 제가 보기에는. 예. 그래가지고 그 판자 찍어매기 메타에서는 기회창은 미친듯이 좋다. 창틀 보이고 그 다음에 쿨 타임 뭐 그런 것도 없어졌고요. 판자가 많으니까 판자 내리기만 해도 4.6 킬러들 아무것도 못합니다. 진짜 4.6 킬러들 그냥 그렇게 깨다가 그냥 발전기 다 돌아가요. 그게 기창의 그냥 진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뉴비도 많이 쓸 때 고인물도 쓸 때가 있고요. 상당히 괜찮은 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잡히지 않으면 아무튼 발전기는 팀원들이 다 돌려주니까. 예, 기회의 창, 예, B랭크 상위 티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식물학 지식이에요. 식물학 지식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로서는 정말 괜찮은 퍽이죠. 타인을 치료할 때 1.5배 속도, 본인을 치료할 때도 50%가 속도가 빨라지는데 자기 자치랑 포함하면 자치의 속도는 35%, 그리고 50% 받아가지고 과거에 있는 자가 치유 속도의 50%, 그 50%, 일반 치료 속도의 50%의 속도로 치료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건 별로인 것 같아요. 아니요, 빨리 감게 된다면 팀원을 구출할 수 있고요. 특히 악독한 도살자 맞았을 때 이 식물학 지식이 없으면 잠식됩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 식물학 지식의 티어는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보탄이라고도 불리고 있고 솔큐 전용, 예, 맞죠? 솔큐 전용 자치랑 세트죠. 그렇죠. 자치랑 세트죠. 뭐 자치랑 세트는 건 당연한 건데 이 국밥 퍽은 티어를 높게 줄 수밖에 없다. 요즘 메타 퍽인 애가 높게 줄 수밖에 없어요. 그 외에는 뭐 공구상자라던가 그 손전등 이런 걸 쓸 수도 있는 거니까요. 예, 당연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거 자치랑 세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B 랭크입니다. B 랭크에서 이제 고양이가 남았죠. 자, 고양이는 정말 좋아요. 예, 정말 좋아요. A로 올리기에는 좀 애매했던 게 저 세트들이 좀 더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요, 요즘 메타에. 그래서 고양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 일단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공포 조장, 요즘 공포 조장 많이 나오죠. 거기서 카운터예요. 괜찮아요. 그리고 감지 불가능 카운터예요. 인지 불가능 카운터예요. 한 대 맞으면 힘들어지는 이 게임에서 카운터예요. 그 부분에 대한 것도. 종구도 카운터예요. 그러니까 저 고양이라는 것 자체는 정말 괜찮습니다. 정말 괜찮은 퍽이에요. 솔직히 여기서 솔큐를 해가지고 안전하게 플레이를 해라고 한다면 저 고양이를 추천드립니다. 고양이가 정말 괜찮은 퍽이거든요. 뭐 비공개랑 다 포함해가지고.
근데 뭐 단점이라고 한다면 저거는 본인이 사는 때는 괜찮은데 다른 팀원에게 뭐 서브적으로 이득을 볼 수가 없고 뭐 발전기 속도의 증가량이라던가 그런 것도 없는 거죠. 예, 없어가지고 이제 고양이가 좀 tier를 B랭크까지만 줬는데 뭐 어떻게 보면 그 특정 상황에서는 진짜 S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특정 상황이 돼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고양이 킹냥이, 예, 아직도 유효하다. 예, 그리고 지금은 또 메타퍼크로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B랭크 상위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A랭크입니다. 아, A랭크는, 자, 유대감 제가 tier를 올렸는데 이유가 있어요. 통찰력이랑 같이 썼을 때예요. 잠복근무랑 과잠입니다. 네, 과충전, 과집중, 죄송합니다. 과집중 단일이 아니에요. 과집중, 잠복근무, 통찰력, 유대감입니다. 유대감 그냥 단일은 저번엔 단일 적었다고 왜 밑에 줬냐고. 아니, 통찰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통찰력이랑 유대감은 저기 세트, 예, 세트로 A라는 거예요. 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찰력, 그 다음에 유대감 이 세트 같은 경우에는 좋은데 이게 좋은 이유가 딱 하나예요. 팀원 뇌절 같은 것 좀 제대로 잘 알고, 그 다음에 팀원 치료 가능. 그러니까 특정 상황에서 완벽한 플레이를 해낼 수가 있다 라는 아주 고평가를 할 수밖에 없는 퍽이라고 생각합니다. 통찰력 꼈을 때 범위가 넓어져야 돼요. 범위가 넓어진다면. 그러면 이제 유통 조합이라고 정말 많이 보이고 있죠. 근데 이제 요즘에 또 공포 조장이 많이 나오긴 해요. 공포 조장이 많이 나와가지고 좀 카운터를 많이 맞기는 하는데, 그래도 뭐 공포 조장이 나오지 않았을 때는 상당히 tier가 높고, 공포 조장이 나왔다고 해도 떼가지고 뭐 팀원을 구출을 하러 갈 때라든가 뭔가 다른 행동을 할 때 또 이득을 볼 수 있으니까요. 특히 맨 끝에 발전기가 1발전기 남았을 때 다른 인원이 어디 돌리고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그리고 가가지고 같이 커트를 해버리면 발전기가 빠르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킬러 입장에서 이게 왜 돌아가 할 때 이게 돌아간다고 보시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입니다. 동질감입니다. 예, 동질감 국밥 세팅이죠. 물론 지금 공포 조장 때문에 조금 tier가 떨어졌기는 했다 생각을 하는데도 그래도 하나 먹기지 하면 솔직히 동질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솔큐 기준에서는 팀원을 믿나? 예, 저 perk 이름에 팀원을 믿습니까? 자네 팀원을 믿나? 이런 perk인데, 그만큼 팀원을 믿을 수 없는 솔큐 기준에서는 상당히 높은 tier를 가지고 있는 perk이라고 보시면 돼요. 본인 걸렸을 때 발전기 속도 증가시킬 수도 있어요. 왜냐, 팀원이 발전기 잡기 때문에. 그럼 본인이 걸렸을 때 구출까지 제발 잠식 전에 구출해달라 이런 것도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발전기 돌리고 있을 때 팀원이 구출하러 가면 그냥 발전기 계속 돌리고 있으면 되고, 그럼 발전기 속도 증가죠. 이런 게 되기 때문에 복합적으로 상당히 괜찮은 perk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괜찮아요.
그러니까 뉴비분들이 쓰시기도 괜찮고 고인물분들이 쓰시기도 상당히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카운터 퍽이 있긴 해요. 공포조장. 예, 공포조장이 조금 찝찝하긴 하죠. 예, 끼면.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잠복 근무와 과집중입니다. 예, 이거는 티어가 S에서 살짝 떨어졌어요. 예, 떨어진 이유는 여러분도 아시죠? 치료가 안 돼. 과잠이 좋은데 치료가 안 돼요. 아, 제가 그 생각을 해봤는데 과잠을 제대로 확실하게 활용하는 방법이 있기는 합니다. 그게 뭐냐면 그 탈진벅을 빼면 돼요. <laughs> 탈진벅을 빼고 아예 안 잡히겠다 하고 플레이를 하면 돼요. 완전 진짜 저기 그 제호인격의 메인 메타, 메인이라던가 그 특정 그 기계공 메타처럼 그냥 안 잡히겠다 하고 플레이를 하면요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탈진퍽을 낀 상태에서 과잠까지 끼면 자리가 <laughs> 너무 애매해. 한 대 맞으면요 치료해야 되는데 치료하는 거 자체가 과잠을 왜 들었을까 이런 느낌 되고요. 그냥 맞지 않으면 돼요. 네, 그런 느낌. 그러니까 과잠이 좋아요. 겁나 좋아. 겁나 좋은데 <laughs> 저 자리가 애매해. 지금 현재로서 치료를 안 하면 게임이 너무 힘들어져요. 종구라던가 이런 거 나오면 과잠으로 너무 커버가, 과잠은 발전기를 빨리 그냥 대놓고 돌려야 되는 건데 예전에는 그냥 구상이라는 게 상당히 괜찮았었는데 구상이 너프가 되고 나서는 두 번 치료 끝. 두 번 안에 저 과잠을 활용을 제대로 한다? 아, 이거 힘들죠. 네, 좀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식물학 지식에 비해서 좀 많이 밀리지만서도 이 과잠의 성능은 미쳤기 때문에, 예, 미쳤기 때문에, 아, 상당히 괜찮다고 보시면 됩니다. 약간 그런 느낌이야. 뭐, 롤로 맨날 맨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롤에서 OP챔프가 나왔는데, 그 OP챔프가 너프가 됐어. 너프가 됐는데, 이거 좋아. 아, 좋은데 너프가 됐는데, 아, 옛날만큼의 성능이 안 나오는데 좋아. 이런 느낌의 퍽이에요. 그렇다고 안 좋아요? 아니요, 아니요, 좋아요. 저 되게 딜 세요. 그런데? 근데 약간, 아씨, 이런 느낌이야. <laughs> 과거의 리신인가? <laughs> 예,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과점 같은 경우에는, 아, 그래도 A다. 예, 그래도 A다. 그 다음에 적폐의 증명. <laughs> 어우, 따봉스. 예, 따봉스. 어우, 너 캠핑하니? 어우, 따봉. 야, 화내주고, 그 다음에 미스터, 플레이스테이션 부셔. 예, 그 비공개 조건. 플레이스테이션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이거. 자, 좋습니다. 자기 증명. 아니, 왜 너프가 <laughs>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 퍽은. 매튜의 증명이라고 불리고 있죠. 매튜의 증명, 적배의 증명. 왜 너프 안 하냐. 뭐, 그 북미의 퍽이다. 예, 자기 증명은 아직도 너프가 안 됩니다. 저거는 씨, 거의 도살자급이에요. 도살자랑 비슷해요. 예. 자, 그 자기 증명 같은 경우에는 무려 자치식물학 자기증명 <laughs> 돼요. 자치식물학 자기증명, 뭐 비공개 조건 자기증명, 공감 자기증명, 회복력 자기증명, 고양이 자기증명, 기회창 자기증명 <laughs> 다 돼요. 미친 퍽이죠. 그 다음에 치료를 안 했을 때 발전기 같이 잡으면 그것도 적용. 와, 따봉이죠. 예, 현재로서는 진짜 뭐 옆에서 자기증명 보고 이러잖아요. 따봉 이러잖아요. 레베카도 인정한 퍽입니다. 자기증명 따봉. 예, 정말 강력한 퍽이야. 이런 느낌. <laughs> 예, 그 정도로 아, 왜 너프가 안 되는지 모를 퍽이에요. 저거 왜 너프가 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자기증명 같은 경우는 아직도 S자리를 굳건히 쥐고 있어요. 예, 퍽 한 자리를 진짜 게임을 승리하는데 쓰라고 한다면 자증이지. 자증이 진짜 괜찮지. 팀원 저 캠핑하면 뭐해? 뭐 해그 나왔어요? 발전기 그냥 돌려버리는 거예요, 자증으로. 그런 게 진짜 다 되니까 그냥 먹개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 자기증명 옆에 있는 팀원들과 발전기를 돌렸을 때 빠르게 같이 돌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기증명은 S입니다. 네, 너프 될 때까지 S예요, 저건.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왔습니다. 따봉스. 예, 저번에 그냥 말씀드렸는데 저는 안도감을 안 쓴 이유, 어차피 제가 걸리고 제가 죽는데 안도감 써봤자 뭐합니까? 저한테 제가 막 갈고리 걸렸을 때 따봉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게 안 되니까 제가 안도감 안 쓴 거지. 저거 다인큐 하시거나 뭐 솔큐 하실 때 잘 쓰이면 이거 할만해요. 따봉스 한번 딱 해주면 이제 킬러 입장에서 와씨 눈깔 뒤집어집니다 진짜. <laughs> 캠핑 킬러, 캠핑 tunneling 킬러 가가지고 어우 따봉스. <laughs> 준구 특히 눈 뒤집어지거든. 준구 딱 이렇게 아 킬러 빨리 죽여야 되는데 아 발전기 돌아가는 씨 하고 있는데 갑자기 흰 색깔 석고가 발려. 따봉 하면 이제 중구 그때부터 이제 매질하거든. <laughs> 빡쳐가지고. 그 정도로 괜찮다. 상당히 괜찮다. 캠핑 플레이가 요즘에 좀 많이 나오고요. 저도 뭐 어쨌든 뭐 다이게 잠식이라든 그런 거 할 때는 캠핑을 해야죠. 그거 안 하면 봐주는 거니까. 예, 그럴 땐 무조건 이제 그 따봉 퍽은 상당히 티어가 높은 S다. 예, S일 수밖에 없어. 잘 쓰면 그냥 S예요. 그냥 너스도 뭐든 뭐 중구도 싱 따봉스 이러면 끝나요 그냥. 예, <coughs> 한 번에 기회가 더 생긴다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는 비공개 조건입니다. 예, 비공개 조건. Tunneling, 캠핑 tunneling. 네. tunneling을 할 때 비공개 조건은 뭐 킬러, 특히 여기 뉴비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비공개 조건 때문에 램법을 많이 해보셨거나 아니면 뭐 비공개 조건 때문에 게임을 그냥 손을 놨던 적이 있을 겁니다. 비공개 조건 70초 동안 인내 상태 쫓을 때 tunneling을 해야 하는데 시계를 다 줬는데 신음소리가 들리지 않을 때에 그때의 불안함.
아, tunneling 해야 되는데, 이걸 해야 되는데, 아니면 나 지는데, 아, 3골짜리 낙골인데 얘 한 대 치면 나 얘 신음소리 없는 상태에서 70초 동안 얘를 이길 수 있을까? tunneling 유저들은 판자를 깨질 않기 때문에 판자 많은 이 인원을 쫓으면 지죠! 지죠, 당연히. 예. Tunneling, 그러니까 이게 비공개 조건의 또 장점이 70초 동안 또 신음소리가 안 들리죠. 신음소리가 안 들림과 동시에 tunneling 하는 유저들은 진짜 아주 힘들 겁니다. 아주 힘들어요. 왜냐? Tunneling 유저들은 판자가 전맵에 깔려있어요. 그거 계속 내리기만 하면 발작이 다 돌아갑니다. 걔를 죽일 수는 있겠지. 게임은 지겠지. 예, 그게 이제 그 현재로서 이 비공개 조건에 상당히 괜찮아요. 상당히. 런고도 한 대 치면 신소리 안 들리잖아요. 예, 그렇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상당히, 아, 80초예요. 70초가 아니라. 정말 좋네요. 예, 80초. 예, 좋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에서 본다면 상당히 좋은 퍽이 이제 tunneling 방지, 캠핑 방지, 그리고 먹개발, 예, 3대장. 예, 거진 키자루, 아카이누, 센고쿠. 네, 맞죠? 키자루, 아카이누, 센고쿠. 이런 느낌으로 3대장. <laughs> 아, 진짜 원피스입니까? <laughs> 캠핑, tunneling, 먹개발. 예, 모든 게 다 있습니다. 이거 완벽해. 그냥 나 어제 한 몇 시간 동안 이거 계속 진짜, 아, 진짜 몇 시간 동안 이거를 계속 바꿨거든요, 여러분. 킬러보다 더 힘들더라. 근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맞춰드렸고요. 자, 그래요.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그 유대감 단일이 아닌 통찰력 넣었을 때의 유대감 A. 그리고 과잠. 네, 과잠 뭐 좀 떨어졌죠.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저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지금 현재로서 자기 증명이 정말 괜찮아요. 식물학 지식이랑 같이 섞을 수도 있잖아요. 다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오키지. 아, 아오키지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센고쿠가 원수예요? 예, 아오키지. 예, 아오키지. 오케이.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 메모리 좋았습니다. 이제 good. 그 미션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티어 리스트는, 끝.